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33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Provision for Priests and Levites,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위한 양식, 공급, 이런 의미로 신명기 18장 1절부터 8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The Levitical priests, indeed, the whole tribe of Levi, ought to have no allotment or inheritance with Israel. 레위 지파에서 나온 제사장들, indeed, 실제로 그 레위 모든 지파는 그 이스라엘과 함께 allotment, 할당된 것이나 the inheritance, 유업으로, 유산으로 받을 것은 하나도 없게 할지라. 네, 그들은 땅을 유업으로 받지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다 이제 다 아시죠? They shall live on the food offerings presented to Yahweh, for that is their inheritance. 그들은 여호와께 드려진 그 제물, 음식 제물을 먹고 살지라. 왜냐하면 그것이 그들의 유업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 그리고 레위인들은 그 다른 지파에서 가지고 온 그 제물을 먹고 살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자들의 어떤 생활을 책임지신다라는 거죠. They shall have no inheritance among their fellow Israelites. 그들은 그들의 동료 이스라엘 사이에서 그 어떤 유업도 받지 말지라. Yahweh is their inheritance as he promised them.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대로 여호와 그분 자신이 그들의 유업이기 때문이다. 네, 정말 놀라운 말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이 주시는 그 어떤 축복보다 그분 자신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 마음이 여기 담겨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네. 물질적인 축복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 외에 지혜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영적인 그런 은사도 주시기를 원하세요. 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더 주기를 원하시는 것은 그분 자신이라는 거죠. 우리가 그 무엇보다도 더 구해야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 그분 자신이십니다. 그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레위지파 그리고 제사장들은 정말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특별한 사람들, 우리도 그러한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신약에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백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 하나님을 섬기는 일, 지금은 말하면 목회자라든지 선교사라든지 이런 분들, 부하게 사는 그런 목회자들, 사역자들도 많이 있지만 대부분은, 제 생각에는 대부분 그 생활이 넉넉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요즘 교회 그 규모가 점점 그 교인들 수가 적어지고 있죠. 그러나 이런 목회하시는 분들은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유업이시기 때문입니다. 더 큰 보상이 여러분께 있기 때문이죠. 3절과 4절입니다. These are the parts the priests may claim as their share from the cattle, sheep, and goats that the people bring as offerings, the shoulder, the cheeks, and the stomach. 이것들이 제사장들이 claim, 요구할 수 있는, 그들의 몫으로 요구할 수 있는 부분인데, cattle, 소나 sheep, 양이나 and goats, 염소나 그 사람들이 제물로서 가지고 온 것들 중에서 그들이 모두 자기 소유로 요구할 수는 없고 그 중에서 그들이 요구할 수 있는 부분은 이런 부분이다. shoulder, 어깨 부분, cheeks, 얼굴에 있는 그 머리 부분이죠. and the stomach, 그리고 내장 부분입니다. 이런 것들을 요구할 수 있다는 거죠. You must also give to the priest the first share of the grain, the new wine, the olive oil, and the wool at shearing time. 그뿐만 아니라 제사장들의 줘야 되는 것은 곡식의 첫 열매, 곡식과 새 포도주와 감람 기름과 그리고 그 털을 깎는 때 깎는 그 양털이죠. 이런 것들로 제사장들 몫으로 삼게 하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섬기는 사람들의 생활을 책임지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 다른 사람들에게 그들의 생활이 어려움 없도록 도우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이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그 다른 지파와 하나님이 협동해서 그 레위 지파나 제사장들을 먹여 살리는 거죠. 참 아름다운 그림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분이 혼자 다 하실 수 있지만 사람과 협력하기를 원하세요.
그게 그분의 원칙입니다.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원칙은 사람과 동역하시고자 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혼자 다 하실 수 있지만 혼자 안 하시려고 하시는 거고요. 우리 사람은 우리 혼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과 우리는 근본적으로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이고, 그래서 하나님께 의지를 해야 되는 거고, 하나님은 우리 없이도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 우리와 협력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죠. 이것이 그리스도의 몸이요 그분의 군대의 신부입니다. 5절입니다. For Yahweh your God has chosen him out of all your tribes to stand and minister in the name of Yahweh, him and his sons for all time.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셔서, 제사장들이죠. 그리고 또 레위 지파이기도 하고, 그를 모든 너의 다른 지파에서 선택해서 여호와의 이름 안에서 서서 섬기도록 하셨다. 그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들, 그의 자손들, for all time, 온 그런 세대를 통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우리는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하죠. 근데 그게 틀린 것은 아니지만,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이 어떤 이름으로 라고 할 때 그것이 그냥 그 이름을 내뱉으면 된다, 그 말, 그 문구를 내뱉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In the name of Yahweh, 여호와를 대신해서, 여호와를 대리하여, 그분을 대표하여, 그분의 영광 안에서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이 모든 것이 담겨 있는 것이 in the name of Yahweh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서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섬기는 그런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뜻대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기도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사람이 필요하신 거죠. 지금도 그분의 뜻대로, 그분의 영광 안에서, 임재 안에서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들은 이 세에도, 내세에도 그 놀라운 축복이 약속되어 있는 거죠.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6절부터 8절입니다. Now if a Levite comes from any of your towns throughout Israel where he resides.
자, 한 레위인이 너희가 머물고 있는, 살고 있는 곳에 어떤 그 마을에서도 와서 and comes whenever he desires to the place which Yahweh chooses. 그리고 그 언제든지 여호와께서 정하신 선택하신 그곳으로 그가 desires 갈망할 때는 언제든지 갈망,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여호와께서 계신 곳, 그 성막에서 일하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라는 거죠. 일하고 싶어서 올 때는 온다면 then he shall serve in the name of Yahweh his God like all his fellow Levites who stand there before Yahweh. 그 여호와 앞에 서서 그 섬기고 있는 그의 동료 레위인들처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 안에서 섬길 수 있을 것이다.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그 레위인들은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선택사항이라는 거죠. 그들이 자유의지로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냥 각 지파와 함께 살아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성막이 있는 곳에 와서 그 성막에서 섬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선택사항이에요. They shall eat equal portions except what they receive from the sale of their father's estates. 네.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성막에서 일을 하게 되면 그들은 똑같은 portions, 분깃을, 할당량을 받게 될 것이다. 네, 그들이 그들 아버지의 조상의 그 땅을 팔아서 얻은 것 외에도 그들은 그러니까 돈이 있어도 계속해서 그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또 생활비를 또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네. 이것이 이제 요즘에 이제 목회자들에게도 적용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 교회에서 목회자들의 생활을 책임져 주는 거, 이것은 당연한 거예요. 자연스러운 것이, 성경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자유의지로 그분을 섬기기를 결정하는 사람의 그 생활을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크신 분이세요. 우리에게 그냥 희생만 강요하신 분이 아니시라는 거죠. 그리고 또한 그러한 생활의 책임을 사람을 통해서 지게 하십니다. 사람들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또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이런 아름다운 그림을 구약에서부터 하나님은 그려 주셨다는 거. 저는 이러한 성경과 이런 성경을 쓰신 성령님과 또 이렇게 이런 하나님의 그런 그분의 마음, 그분의 생각을 알 수 있는 이런 성경이 너무 좋습니다. 아멘.